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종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제 패밀리카 알브이 차량의 대체제가 거의 없는 차량이죠. 근데 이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 실제 친구인 이제 실명 거론 좀 하겠습니다. 이상수 씨에게 카니발을 팔았는데 그때만 해도 이거랑 연식 비슷하고 키로수 비슷하고 옵션도 비슷한데 한 천구백만 원대, 천팔백만 원대 차였단 말이에요. 근데 카니발이 또 이제 더 뉴 카니발 시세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상수 씨 다시 한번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카니발을 조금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지금이 최적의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이천십구 년식에 십팔 년 등록된 키로수 십삼만 구천 정도 탄 무사고의 성능 올 양호 미세누유 없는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오늘 같이 어떤 옵션들 들어가 있고 어떤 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카니발의 정석인 블랙입니다. 저도 블랙 카니발을 타고 있고 블랙이 꾸미기도 좋고 세차했을 때 광빨도 쫙 나고 예뻐요. 예쁘고 우선 보닛이나 범퍼 부분 손상된 부분 전혀 없고요. 앞에 전방 감지기, 엘이디 나이트, 그리고 밑에 사구 안개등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더 뉴 카니발 밑에 사구 안개등 안 들어가 있으면 아, 옵션이 너무 낮은 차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요 사구 안개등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이렇게 조금 큰 차량들은 가장 중, 중고차 구매할 때 중요한 점이 이 타이어 값도 일반 승용차보다는 비싸잖아요. 그래서 트레드 상태 많이 보셔야 되는데 이 차량 앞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컨디션 크롬이 깨끗하게 잘 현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외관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또 카니발을 타는 이유가 뭐예요? 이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타는 건데 오토가 없으시다면 많이 불편하지만 이 차량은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입니다. 트렁크 lid나 뒤에 범퍼 부분도 손상된 부분 전혀 없고요. 카니발 사 세대보다 더 뉴 카니발이 인기가 훨씬 더 많았어요. 외관적으로도 지금도 더 뉴 카니발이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차량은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가 빠졌습니다. 하지만 저도 지금 타는 카니발 사 세대 차량에 이 전동 트렁크 안 넣어놨거든요. 굳이 사실 크게 있으면 좋지만 엄청나게 필요한 옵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요. 어쨌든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유모차를 제가 카니발 팔 때마다 맨날 설명드리는 건데 자녀분들이 있어서 유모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요. 지금도 영상 보시면서 아, 나 카니발인데 하시는 분들 혹시 유모차 접고 넣으신다면 잘못되신 겁니다. 이 카니발이 가장 좋은 게 높이가 좋아가지고 그냥 디럭스 유모차, 조금 두꺼운 유모차라고 생각을 할게요. 두꺼운 유모차도 안 접고 바로 한 번에 실을 수가 있습니다. 아빠들 편의성 최고입니다. 맨날 그거 접어가지고 낑낑 돼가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드시고 넣으면 끝입니다. 카니발을 그래서 제가 포기 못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쨌든 적재한 공간 상당히 널찍한 거 보여드렸고 아쉽지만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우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면 뒤엔다, 뒷도어, 앞도어, 앞 펜다까지 외관 상태는 백 점 만점 중에 백 점 줘도 될 만큼 깨끗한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앞쪽이랑 같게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자, 우측면도 자동 슬라이딩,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했고요. 시트 상태도 베이지 컬러 그냥 기본이죠. 기본 들어가 있고 많이 때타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밑에도 코일 매트 깔려져 있습니다. 이제 일 열 타셔서 내부 옵션 어떤 것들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고요. 이 열에서 설명 안 드렸지만 이 차량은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첫 번째 칸, 뒤에 두 번째 칸까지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이들 탄다면 밤하늘에 딱 별도 보여주고 좀 더 개방감 이씨 차를 탈 수 있는 차량이고, 옵션 추가적으로 계속 설명드리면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의 유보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이런 패밀리카들은 유보 기능 안 들어가 있으면 지금처럼 한여름에 한겨울에 우리 아이들 차 탈 때 춥고 덥고 하기 때문에 우리 센스 있는 아버님들이라면 유보 있는 기능을 사셔가지고 미리 차 타기 전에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따뜻하게 그리고 차갑게 온도 조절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프로토 공조기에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좌우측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키도 이렇게 보시면 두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리모컨으로도 auto sliding door 열 수 있습니다. 더 뉴 카니발 옵션 좋은 거 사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금액이 이천만 원 가까이 가야 됩니다. 혹은 넘거나요. 하지만 이천만 원이면 또 카니발 사 세대를, 제가 카니발 사 세대 이천이백만 원 주고 샀거든요. 그 카니발 사 세대를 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어 약간 좀 애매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차라리 카니발을 살 거면 또 이 크루즈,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굳이 필요하지 않으시다면 딱 이 금액대 사시는 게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챙겨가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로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옵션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아니지만 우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카니발 자체가 막 옵션으로 타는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한 walk-in 시트, 자녀분들 있으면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제 차는 이게 없어가지고 좀 속상하긴 한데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이 사실 제일 중요한데 지금 이 차량은 실내 컨디션 크게 뭐 나쁘거나 뭐 크게 까져 있거나 해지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이 딱 깔끔하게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키로수 정확하게 십사만 백십 킬로미터 지금 주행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십삼만 구천이라고 했는데 좀 수정드리고 십사만 백십 킬로미터 주행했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엔진 소리 한번 들으러 가시죠. 네, 이렇게 바로 보닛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같이 들어보셨고요. 디젤차 중에서도 유독 엔진 소리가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팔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거 아니고요. 저희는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좋은 상태 중에서도 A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누유 없고 엔진 미션 양호하고 외판 깨끗하고 옵션 썬루프에 좌우측 통풍 시트까지 꽤 알차게 들어간 녀석이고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판매 금액 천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는 중이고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이거보다 뭐 조금 더 좋은 카니발 아니면 조금 더 싼 카니발 원하시면 네이버에 필승모터스 점 넷 검색하시면 이만여 대의 차량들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보시고 연락 꼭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 더운 날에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